어르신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유, 요즘 들어서 아유, 맥 빠진다 뭐 이런 말씀하시는 날이 부쩍 많아지셨다고들 하세요.
네, 맞아요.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근데 그게요, 꼭 뭐 나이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답니다. 어, 왜 그런지 또 진짜 기운을 차리려면 뭐가 중요한지 오늘 저희가 좀 속 시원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좋습니다. 우리 몸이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를 제대로 아는 게 참 중요해요. 왜 자꾸 피곤하다고 느끼시는지 그 진짜 이유부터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우리 몸의 그 에너지 공장 역할을 하는 근육 있잖아요. 이게 자꾸 줄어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어려운 말로 뭐 사코페니아라고 하던데 결국은 그냥 근육이 줄어든다는 뜻이죠.
정확합니다. 그 사코페니아, 네. 근육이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고 또 저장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근육이 줄면 가만히 있어도 우리 몸이 쓰는 에너지, 그러니까 기초 대사량이라고 하죠. 그것도 같이 줄어들어요.
아,
그러니까 쉽게 지치게 되는 거죠. 마치 뭐 자동차 엔진이 점점 작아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비유가 딱 맞네요.
네. 그리고 또 소화 기능도 예전 같지 않아지시잖아요. 그래서 좋은 음식을 드셔도 영양분이 몸에 흡수되는 게 좀 덜 될 수 있고요.
아, 그래서 똑같이 먹어도 젊을 때보다 힘이 덜 나는 거군요. 에고, 밤에 잠 못 이루시는 것도 영향이 크다고 들었어요.
아, 물론이죠. 밤에 우리가 깊은 잠을 자도록 도와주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분비가 좀 줄어들거든요.
네.
그러면서 잠 설치는 날이 많아지시는 거죠. 밤에 잠을 푹 못 주무시면 낮 동안 피곤한 건 뭐 당연하고요.
그러네요.
게다가 혈압이라 당뇨 같은 거, 이런 만성질환 관리하는 것 자체에도 에너지가 꽤 많이 쓰여요.
아, 그것도 그렇겠네요.
네. 그리고 드시는 약 중에서도 일부는 피로감을 좀 유발하기도 하고요.
아이고, 몸만 힘든 게 아니군요. 제가 듣기로는 마음이 좀 외롭거나 걱정이 많아도 몸이 축난다고 하던데 이것도 관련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아주 중요하죠. 마음의 기력, 그러니까 뭐 정신적인 에너지가 떨어지는 것도 몸의 피로로 바로 이어집니다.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정말 그러네요. 이게 뭐 하나 좋다는 것만 그냥 막 찾아서 먹을 게 아니라 근본적인 걸 좀 알아야겠어요. 그럼 전문가님, 우리 몸이 진짜 힘을 내려면 어떤 영양소가 꼭 필요한 건가요?
네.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을요, 음, 잘 지어진 집에 한번 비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을 튼튼하게 유지하려면 한 다섯 가지 정도 핵심 요소가 필요합니다.
다섯 가지요? 뭘까요?
첫째는요, 집의 튼튼한 뼈대, 바로 양질의 단백질입니다. 이게 근육을 만들고 또 지켜주는 역할을 하죠.
아하, 단백질, 근육의 재료군요.
맞습니다.
둘째는 집안의 뭐랄까 전기 기술자 같은 역할, 비타민 B군입니다. 특히 비타민 비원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먹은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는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해요.
아하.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걸 드셔도 힘이 잘 안 나죠.
그렇겠네요. 기술자가 없으면 전기가 안 통하는 거랑 같군요.
그렇죠. 셋째는 어, 집안에 산소를 배달해주는 배달부. 이건 철분이고요. 또 집안 전체 시스템을 관리하는 관리자. 이건 아연 같은 미네랄들이에요.
철분, 아연. 네.
넷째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똑똑한 창고이자 집안 청소부 역할도 하는 건강한 지방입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거예요.
오메가쓰리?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는 집을 짓거나 에너지를 만들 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먼지나 매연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 몸에서는 활성산소라고 하는데 이걸 청소해주는 방패 역할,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와, 단백질, 비타민 B군, 미네랄, 건강한 지방, 항산화 물질까지 이 다섯 가지 영양소 군단이 잘 돌아가야 우리 몸이 제대로 기운을 낸다는 거군요. 이야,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인데요. 어르신들 이런 유용한 정보 더 많이 알고 싶으시죠? 그럼 지금 바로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제가 이런 좋은 팁들 계속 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서로 조화롭게 제 역할을 다 해야 진짜 활력이 생기는 거죠.
그럼요, 전문가님. 어르신들 기운 없으실 때 제일 많이 찾으시는 것 중 하나가 장어잖아요. 옛날 책 동의보감에도 그렇게 좋다고 나왔다던데요.
네, 맞아요. 장어, 영양가 정말 높은 식품이죠. 특히 눈 건강이나 면역력에 좋은 비타민 A 함량은 소고기보다 훨씬 많고요.
와, 그렇게나 많이요?
네. 그리고 혈관 건강이나 뇌 기능에 이로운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풍부하고 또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요.
네네.
그리고 장어 겉에 보면 좀 끈적끈적한 거 있잖아요. 그게 뮤신이라는 성분인데 위벽을 보호하고 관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야, 듣기만 해도 막 힘이 불끈 솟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장어가 어르신들께는 오히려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도 있던데 그건 좀 의외인데요. 왜 그런 거죠?
네, 바로 그 점을 좀 주의하셔야 합니다. 장어가 영양이 풍부한 만큼 사실 지방 함량도 상당히 높아요.
아, 지방이요?
네, 물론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긴 하지만요. 그래도 소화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 어르신들께는 이 높은 지방 자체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특히 구이로 드시면요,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지방 비율이 더 높아지거든요.
아, 그래서 장어 드시고 나서 속이 좀 불편하다거나 뭐 설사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거군요.
맞습니다. 특히 고지혈증이 있으시거나 통풍 걱정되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좀 조절하시는 게 좋아요. 장어에는 콜레스테롤 함량도 꽤 없고 통풍의 원인이 되는 퓨린이라도 성분 함량도 낮지 않거든요.
아, 그렇군요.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많은 분들이 장어꼬리 다 정력에 좋다 이렇게 철석같이 믿고 계시는데 어, 이건 사실 과학적인 근거는 좀 부족한 이야기입니다. 몸통이랑 영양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하하, 꼬리에 특별한 힘이 있었던 건 아니었군요. 그럼 장어는 영양은 참 풍부하지만 매일 먹는 그런 보양식이라기보다는 가끔 즐기는 별미로 생각하는 게 더 현명하겠네요.
네, 그게 좋겠습니다.
맞아요. 사실 장어 말고도요, 우리 주변에 보면 소화도 훨씬 잘 되고 매일 먹기에도 부담 없는 정말 보석 같은 기력 회복 음식들이 아주 많답니다. 예를 들면 뭐 피로 회복 비타민의 왕이라는 돼지고기, 그리고 쓰러진 소도 벌떡 일으킨다는 그 낙지, 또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단백질이라고 불리는 달걀까지.
아, 돼지고기 좋죠.
어떠세요? 벌써 궁금하시죠?
네, 기대되는데요.
이런 진짜배기 정보들 저희가 잠시 후에 바로 이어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다른 데 가시면 안 돼요. 채널 고정. 혹시 다음 이야기가 너무 궁금한데 놓칠까 봐 걱정되신다? 그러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내가 왜 기운이 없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먼저 이해하고 또 우리 몸에 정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기력 회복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죠.
맞습니다.
네.
잠시 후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요. 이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어르신들의 매일매일 밥상을 활력으로 가득 채워줄 진짜 맞춤 보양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잠시 후 바로 시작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죠? 아이고, 요즘 기운 없다는 말씀들 많이 하시던데 제가 오늘 진짜 보물 같은 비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목소리 살짝 낮추고 꼭 그 비싼 장어만 찾으실 필요가 없어요, 정말로. 우리 주변에 매일 드시기도 괜찮고 어, 기운 팍팍 나게 하는 음식이 참 많답니다.
맞습니다. 매일 먹는 밥상이 중요하죠.
그렇죠. 첫 번째 보물은요, 바로 돼지고기예요. 이게 왜 좋냐면 그 피로를 확 풀어주는 비타민 비 원 있잖아요.
네네.
그게 소고기보다 여덟 배나 많다고 해요. 이거 드시면 정말 힘이 번쩍 나실걸요.
네, 그 비타민 비원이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꿔주는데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운 없을 때 꼭 필요하죠.
아, 그래서 그렇구나.
특히 돼지고기 중에서도 기름기가 좀 적은 부위 있잖아요. 앞다리살이나 안심 같은 거.
네.
그걸 김치랑 같이 푹 쪄서 돼지고기 김치찜으로 드시면 고기도 엄청 부드러워지고 소화도 잘 돼요.
음. 아, 김치찜. 그거 진짜 맛있죠. 부드럽고.
그렇죠. 돼지고기의 그 비타민 비원하고 또 김치의 유산균이 만나니까 이게 기운 회복에는 정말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기력 회복 보물은요, 바로 낙지예요. 다들 아시죠? 쓰러진 소도 벌떡 일으킨다는 바로 그 낙지.
네, 유명하죠.
낙지는 지방은 거의 없는데 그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아주 듬뿍 들어있어서 피로를 푸는데 이게 그만이에요.
맞아요. 타우린이 정말 풍부하죠.
무엇보다 장어보다 소화가 훨씬 잘 된다는 거.
어르신들께는 이게 참 좋죠.
네, 그렇죠. 소화 부담이 적으니까요. 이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 신진대사를 아주 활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활력 찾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낙지는 맑은 국물에 살짝 데쳐 먹는 거 있잖아요. 낙지 연포탕.
아, 연포탕 좋죠.
네, 아니면 잘게 다져서 부드럽게 끓인 낙지죽도 기운 없을 때 참 좋아요.
죽도 괜찮겠네요.
근데 중요한 게 너무 오래 익히면 질겨져서 드시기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만 데쳐서 부드럽게 드시는 게 중요해요.
아, 맞다, 맞다. 살짝만 데쳐야 부드럽죠. 이런 유용한 정보 어르신들 더 많이 알고 싶으시죠? 살짝 설레는 톤.
네. <laughs>
그럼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네, 앞으로도 이런 좋은 팁 제가 계속 드릴게요. 이 다음 비법도 정말 기대되시죠? 구독하시면 이런 정보 놓치지 않으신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입니다.
굴. 아, 겨울에 참 맛있죠?
네, 굴에는 우리 몸의 그 방어력, 면역력을 키워주는 아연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해요.
아연이요?
네. 그래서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하고요. 또 간에 좋은 글리코겐도 많아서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야,
특히 이 아연이 어르신들한테 좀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거든요. 그래서 굴을 좀 챙겨 드시면 더욱 좋겠죠.
맞아요. 근데 굴은 꼭 익혀 드셔야 하는 거 아시죠? 안전하게.
그러면 중요합니다.
굴죽으로 부드럽게 끓여 드시거나 아니면 굴전으로 노릇하게 부쳐 드시면 어유, 드시기도 좋고 영양 흡수도 잘 된답니다.
네, 그렇게 드시면 안전하고 맛있죠. 자, 네 번째는요. 제가 뭐랄까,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단백질이라고 부르고 싶은 계란이에요.
아, 계란. 정말 그렇죠.
값도 저렴하고 또 어떻게 요리해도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매일 드시기에 참 좋죠.
네.
우리 몸 근육 지키는데 꼭 필요한 좋은 단백질을 아주 쉽게 보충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저는 그 뚝배기 계란찜 있잖아요. 물 넉넉히 붓고 새우젓으로 간 살짝 해서 찐 거.
아, 그거 맛있죠?
네. 그거 진짜 씹을 것도 없이 술술 넘어가잖아요. 아침에 멸치 육수 내서 계란국으로 드셔도 속도 편하고 하루가 든든하고요.
그렇죠. 정말 어떻게 먹어도 좋은 식재료예요. 근데 어르신들, 이렇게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만큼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뭘까요?
바로 가벼운 운동하고 깊은 잠, 꿀잠입니다.
아, 운동하고 잠. 그렇죠.
네, 음식으로 얻은 좋은 기운을 잘 활용하고 또 몸이 밤에 푹 쉬면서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운동이라 그러면 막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럴 필요 전혀 없죠.
그럼요.
그냥 의자에 편하게 앉아서 다리 한쪽씩 천천히 들었다 내렸다 하시는 거. 아니면 뭐 벽이나 의자 잡고 까치발 살짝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거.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네, 아주 좋습니다.
하루에 딱 오 분, 아니 오 분이라도 꾸준히 하시면 근육도 지키고 또 넘어질 걱정도 덜 수 있다니까요.
네, 꾸준함이 중요하죠.
그리고 밤에 푹 주무시는 거. 이게 진짜 보약이에요.
잠이 보약이죠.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셔서 몸의 리듬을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낮에는 잠깐이라도 괜찮으니 햇볕을 좀 쬐시면 밤에 잠 오는 호르몬이 잘 나와요.
아, 햇볕 쬐는 거.
네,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는 그 밝은 핸드폰 화면 같은 건 잠을 깨우니까요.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는 좀 멀리 두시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그거 자꾸 보게 돼요.
그렇죠. 혹시 잠이 잘 안 온다고 너무 막 애쓰면서 누워 계시지 마시고요. 잠시 일어나서 뭐 조용히 책을 좀 보시거나 하다가 다시 졸릴 때 누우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 그것도 방법이네요. 억지로 누워 있지 말고.
네네.
어떠세요, 어르신들? 이렇게 매일 먹는 음식 좀 신경 쓰고 잠깐씩이라도 몸 좀 움직여주고 밤에 푹 주무시면 음, 병원 관리도 줄고 자식들 걱정도 덜어주고 그렇죠?
그럼요.
우리 예쁜 손주들한테 맛있는 거 해줄 힘도 더 펄펄 나지 않겠어요? 정말 비싼 보약 한 번보다 매일매일의 이런 건강한 습관이 진짜 보약이랍니다.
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 이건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그런 음식이나 습관이 있으셨을까요? 뭐 대단한 계획보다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건강하고 활기찬 백 세를 만든다는 것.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좋은 방법 혼자만 알지 마시고 주변에 혹시 기운 없어 보이는 친구분들이나 이웃분들 계시면 꼭 좀 알려주세요. 좋은 건 같이 나눠야 더 좋잖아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이 버튼 하나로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아니면 나는 이런 방법으로 기운 차린다 하는 비법 있으시면 댓글로 살짝 알려주시면 저도 참 기쁠 것 같아요. 저희도 배우고요.
네, 소통하면 좋죠.